이겨내, 이겨내. 고마워.
너 아까 그전 출하지 안 보여갖고 내일 게임 뛰지 알았지? 내일, 내일은 게임 뛰지 알았어?
예준아 좀 더 정확하게.
아까, 전- 아까 전에 선생님 뒤에 있는 못 봤어 알았지?
내일 준비한다 알겠지? 재현. 예준아 예준 밀어줘 밀어줘.
원정 게임
때려.
빨리 챙긴 사람 오른쪽으로 나가. 분명 일로 나가.
자!
내일은 그렇게 뛸 거야
일로 나가, 일로 나가. 뒤로 와야지, 뒤로.
자 분기 이제 나가자
일로 일로 나가 일로 일로. 윤, 윤재 윤재 뒤에서 골 봐 골 봐.
22번 가슴 앞에 둬야지 가슴 내 가슴에
재현 마무리
고! 야! 마무리.
마무리.
다른 사람 일로 나가자, 오른쪽으로.
예준 예준 급하면 사이드로 보내는 거야 급할 때는
야 예, 예준
빨리 와. 아니, 일단 모여야지. 천천히 와, 천천히.
마무리. 때려.
때려! 아씨. 어! <laughs> 가만히 있어야 됐네.
내려와 어진 어진
어진이 내려야지 어진아 어진이 와야지 어진 어진이 와야지 어진이가
야 재현 재현. 야 예준 올라와 올라와. 예준아 밀어줘.
밀어주고 바로 때려
예준 밀어줘.
어, 예준이가 예준이가 밀어놔 앞으로 살짝 밀어놓으면 돼. 야 가까이 뒤에 수비수 있잖아 재한아 더 가까이 있어 가까이 있다가 헤이 이쪽으로
예준이가 밀어줘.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빠르게 태수
하나. 어! 때.
어디 어디
어진아 내려와 10번한테 와 10번한테 와 어진이 아래 아래 김어진 아래에서 수비해야지 김어진 어진 준비 어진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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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재현 바짝 내려와 내려와
야, 어진아 어진이 내려 어진이 내려 태수
어진아 어진아 어진아
차연.
재한이 재한 재한
바짝해 바짝해 바짝해
어진아 13번을 너, 너 가슴 앞에 둬야지 자꾸 도망가게 두면 어떡해 그렇지 한 번에 한 번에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센터 가, 센터.
자 아까 전에 왔던 대로 차 타세요.
그렇지 이렇게 줘 이렇게 줘야 예준 빨리 자리 가 예준 예준 자리 가야 집중하네 집중하네
어우!
예준아 나와 야 매트와 매트.
어진아 네가 안으로 가야지 골대 들어가 골대 들어가.
그치.
어진아, 어진아. 가슴 앞에 줘야지, 가슴 앞에. 내가 안, 너가 안에 있어. 너가 안쪽에 있어야지, 안쪽에.
야 태수.
네가 밖으로.
윤재 경기 중이야.
오케이.
경기 시작했어.
태수!
어? 어, 이제.
태수! 올려, 태수야, 올려!
안 보이지? 잘 안 보이지?
예준아 좀 더 앞으로 가.
음.
한 번에.
24번.
어진아.
24번. 음. 우리 여기 첫 목걸이 붙어가지고 정현이 그렇지!
윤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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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되는데 헤딩. 그렇지. 어진이 가자.
어!
어진이 가자.
반대도, 반대도 있다, 반대도.
가자!
안으로.
음, 여기 지금 대표팀은 여기서 주말마다 경기하고 있어.
태수야. 예준 수비지.
응. 그래도 오늘 약간
어진아, 어진이가 안쪽에서 수비해야지. 그렇지. 어진이가 안쪽에서, 그렇지.
태수.
한낮이 아니라.
기다려. 어진이, 어진이 기다려.
파이팅! 고! 어.
태수.
야 예준 있잖아.
알았어, 여보.
줘. 한 번에.
좀 이따 윤재 전화할게.
오케이.
가자, 태수야.
박태수 가라.
태수야. 태수.
윤재 전화 받아줘.
이런 거 네 거잖아.
어제 전화 안 받았다 그러더라, 아빠가. 그러니까 못 받았다.
바짝 윤재 바짝 바짝 때려.
어, 음. 윤재, 윤재, 윤재! 어, 아이고. 어? 어.